안녕하세요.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파마메디잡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제약업계를 선도하는 신풍제약의 대표 브랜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신풍제약은 천구백육십이 년 창립 이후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해온 역사 깊은 제약회사입니다. 우수한 의약품 개발과 공급을 통해 신뢰받는 기업으로 성장해왔죠. 신풍제약의 대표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피라맥스입니다. 피라맥스는 말라리아 치료제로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생명을 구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 지역에서 말라리아 퇴치를 위한 노력에 크게 기여하며 신풍제약의 기술력을 널리 알렸습니다. 피라맥스는 우수한 효능과 안전성을 바탕으로 말라리아 치료 분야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신풍제약은 피라맥스를 통해 글로벌 제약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인류 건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신풍제약은 다양한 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며 국민 건강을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신풍제약의 활약을 기대하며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PharmaMediJob 네이버 카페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